안녕하세요. 다원탑입니다. 화서동의 아래층 방 3개인 복층 빌라 보여드릴게요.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이고요. 사이에 복층 계단이 있어요. 주방에는 식탁 자리와 넓은 창문, 냉장고 2대 자리가 마련돼 있어요. 안방에는 보조욕실도 있고요. 두 번째 방에서 야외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어요. 세 번째 방에는 내부 다용도실도 빠짐없이 있고요. 복층 첫 번째 공간이에요. 아직 공사 마무리가 안 돼 있어서 조명이 없는 걸 감안하고 봐주세요. 복층 두 번째 공간이에요. 저기 문을 통해서 두 번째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어요.